배 안 고파?
뒤집었어.
배고파?
응.
내가 먹어? 응?
<laughs>
빵! 비누방을 맞아라!
아,
응, 내일 봐.
내일 재밌게 또 놀자.
응, 오늘도 재밌게 놀자.
아, 어, 사랑해.
응, 내일 봐. 응, 사랑해.
응, 아.
빵!
으악! <laughs> 아. 여보, 나는 태아 거라고요.
음. 어.
여보 오면 얘기하래.
그래?
꼭 얘기하래.
태아는 아빠 거고?
새우는 엄마 건데?
그래?
어.
아빠는 누구 거지 그럼?
아빠는 참치니까.
아, 싫어.
<laughs>
<laughs>
아빠 그럼 내가 그냥 아무라단다 이래야겠다.
어.
뭐야, 아무렇다 그게 뭐야?
야, 아무라단다.
알았다.
<laughs>
아, 저기 위에 있는 타이거도 주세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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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죽어요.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죽는다고?
나는 비타민등이라서 또 먹고 싶어.
<laughs> 비타민쟁이에요?
밥만 먹으면 이렇게 매워져. 없어가지고 왜 이거 사달라는 마음이야.
이거?
맞아, 우리 약사 하나 사기로 약속했으니까 하나 사줄게.
응. 이건 사고, 이건 다음에 사라.
그래.
그래, 이거 중장비는 다음에 살 거야.
알겠어.
응. 엄마 내 신발 먼저 들어가.
아?
엄마 신발 벗고
여기 애기들만 들어갈 수 있대.
그래?
어.
어때 그렇게?
아, 저기 위에 써있어.
엄마가 태아가 저기 바닥으로 던지면 엄마가 봐라.
바닥으로 던지면 안 돼.
아이, 응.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태아 나오고 있대. 나 다이마 보이지 이제?
어.
이제 나올게. 나왔다.
나왔다.
아빠가 왜 안 내려와? 아빠? 아빠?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네. 저기 있잖아. 아빠 여기로 내려와, 내려와. 동생아, 동생, 뭐하니?
잠잔다.
응?
응?
동동아, 동동아, 뭐하니? 잠자한다. 동동아, 동동, 뭐하니? 이 밥 먹는다.
무슨 반찬?
동동, 잔.
개구리 반찬?
기반, 내 쭈쭈 반찬.
<laughs> 어떻게 알아서 쭈쭈 먹는 건 또.
응, 응, 응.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먹어봐, 엄마도 다음에.
맛있어?
다음에 멸치랑 같이 먹어.
다 근데 아까 엄마 병원 같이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멋있어 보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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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의사 선생님 되고 싶다고 그런 거야? <laughs> 태어 의사 선생님.
<laughs> 알겠어?
알겠어?
나.
근데 무슨 과 의사 할 건데?
동동이 나오는 의자.
아, 산부인과?
어.
헉, 오, 멋진걸.
태양.
응.
여기 진찰하는 거 있잖아. 그 의자 정도 될 거야.
아, 그래?
응.
그래, 좋아.
태아가 의사 선생님 하면 정말 좋겠다.
그러게.
엄마 아빠 아플 때 태아한테 가면 되잖아.
맞아.
근데 의사 선생님 하려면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야 돼.
알겠어, 내가 할게. 해볼게. 내가 열심히 생각해볼게.
알았어. 힘내자.
알겠어. 난 공부를 여기서 많이 해야겠다.
그래, 의사 선생님 달라고?
응.
멋있어. 엄마도 옆에서 공부해야겠다. 태아 공부할 때. 오늘 뭐가 제일 행복했어?
엄마가 이제 좋았다.
그래? 그러면 오늘 뭐가 제일
응. 응.
사랑스러웠어?
응, 엄마가 있었던 거.
<laughs> 그랬죠?
응.
<laughs>
응. 그 다음에 무슨 말 할 거야, 엄마?
잘 자.
응.
사랑해.
응.
좋은 꿈 꿔.
응.
내일 또 재밌게 놀자.
응.
응.
안 자고 있죠? 내가 자라고 했는데 왜 안 자고 있죠? 엄마, 나 누워있죠. 뽀로로 동화 하고 있죠.
왜 누워 있었어?
나와서 누워가지고 뽀로로 동화 하고 있죠.
그래?
뽀로로 동화 틀어주면 제목을 잘 모르겠죠.
알았어.
잘 걸렸다.
살에 걸렸다고?
응.
그런 말 어떻게 알아?
이렇게 긴 거는 이렇게 자르면 돼.
<laughs>
응.
태아는 엄마 아빠가 언제 어떻게 할 때 제일 사랑한다고 느껴?
응. 응.
응.
엄마 아빠가 행복할.
진짜?
응.
매일매일 행복해야겠네, 그럼.
그래?
태아가 있어서 매일매일 행복해.
응? 응. 태아가 없지만?
태아가 없지만 불행해.
그래? 태아가 있지만?
행복해.
행복한 가면 사랑한 것 같아.
응. 그런 거 같아?
응.
<laughs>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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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왕양. 내가 먹고 싶었던 방향. 아, 미안 미안.
<laughs> 닦으면 돼.
방향개? <laughs> 맞아?
어떻게 알았지?
어쭈구리 어쭈구리 어쭈저 어쭈구리 어쭈구리 어쭈 몇 층에서 해줄까?
어쭈구리? 지하 1층.
좋아. 열려라 빵!
응?
왜 안 열리지?
열려라 참깨라고 말해야 될걸?
참깨.
열려라 참깨 이렇게.
열려라 참깨.
응?
<laughs> 왜 안 되지? 고장났나? 고장났나?
한번 가까이 가면서 해봐. 응?
어떡해? 어떡해?
이상하다. 왜 안 되지?
그러게. 이상하다.
짠.
하나 뽀뽀 완전 가져가주래. 나를 아프면 안 해.
아, 사랑해.
응. 사람 부딪히게 하는가?
아,
어. 삼중 부딪히지 말고 못 깨지면 말해.
응, 아, 아,
배고프면 말해. 딸기 없으면 내가 사줄게.
아, 사랑해.
응. 사랑해.
잘 가.
누나 찾아.
네, 잘 자.
응? 엄마, 나 그냥 맞아.
응? 그냥 불러왔다고? 뭐야? 태야, 그냥 불러봤죠.
어. 내가 따라하지 말라고 했는데 따라하지 마 줄래? 따라하지 마.
아,
그 말 좀 많이 멈춰줄래? 다른 말 해줄래?
알았어.
<laughs>
일어나.
이렇게? <laughs> 내일 봐.
잘 자.
잘 자, 좋은 꿈을 사랑해.
사랑해.
응.
아!
엄마, 그냥 올라왔다.
응. <laughs> 잘 먹는다.
재밌다. <laughs> 아빠 조금 나왔잖아, 조금.
아빤 진짜 빨리 드시지?
나올 것 같은데, 물고기가.
물고기가 나올 것 같아?
어. 달려, 달려. 근데 오이랑 태아랑 아빠랑 운전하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우리랑 태아랑 아빠랑 다 같이 운전하는 거야? 여기 보세요.
태아 멋진 포즈 지어봐, 모델 포즈.
올라갔지?
아.
동동동동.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빠 후진.
태아 이거 턱 좀 해줘요.
재밌어.
오, 온다, 온다.
장어가 나타났다. 방금 팔세요, 아저씨.
방금 보세요.
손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쿵하고 떨어지겠다.
어, 맞아.
아, 그래가지고 아프겠다.
맞아.
태우가 근데 작아가지고 안 들어갈까?
여기?
응.
여기 올라오면 위험하지.
장어 물고기를 먹으면 배탈 난다.
어. 그래?
응.
먹어봤어?
응. 근데 갑자기 배탈 났는데?
그랬어?
응. 그래가지고 주장 마고 집으로 돌아오지 아팠고.
그랬어?
응.
그런 일이 언제 있었지?
그러게.
<laughs>
나도 잘 모르겠어.
꿈 꿨나? 꿈속에서 그랬나?
아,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아, 그 엄마 선물. 왼쪽에 있는 게 엄마 선물.
고맙습니다.
아빠, 아빠 이거.
고마워. 뭐 달라붙어.
나 우리 배 재밌었어.
응?
우리 배 재밌었어?
응.
엄마 또 타자.
크롱아, 크롱아, 뭐야. 이 뒤본다. 같이 놀자.
응?
<laughs>
다 크롱.
그럼 그럼.
둥두둥둥둥둥둥둥 예. 하니까 무서워.
파리다! <laughs> 오, 파리다!
<laughs> 그럼 버려야지. 엄마가 안 보여? 보이네.
<laughs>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요?
야, 아니 엄마가 일찍 일어난 거였는데.
아니야, 나는 너가 깨웠잖아.
맞아. 태아가 덜 작고. 다음에 또 눌러줘.
그래?
그래.
<laughs>
진짜 생겨났지 이제.
여기 산타 할아버지가 있는데?
어, 그러네.
가방이야, 근데.
맞아.
<laughs> 태아가 울어보기 전에 다른 거 하고 싶어.
어.
해, 이거 뭐게요?
다른 거 하고 싶어.
이거 뭐게요?
다른 거 하고 싶어.
이건 뭐게요?
다른 거 하고 싶어. 태아랑 뽀뽀하고 싶어. <laughs>
<laughs> 그래? 죽겠다. 죽겠다. 나 호돌이가 될 것 같아.
어? 호들갑 떨 것 같다고?
아니?
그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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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laughs> 사랑해. 내일 또 재밌게 놀자. 사랑. <laughs> 잘 자.
<laughs>
응.
좋은
어, 태아도. 으아! 히히. 하하.